나는 요물병 550ml 에코물병 색깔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예쁘게 보이실까 모르겠네. 빨간 핫핑크, 약간 핑크, 그 다음에 노란색인데 통도 살짝 노란색, 살짝 핑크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게 품으로 출시가 됐는데 가격이 두 개가 38,000 뭐 얼마더라고요. 그럼 하나가 19,000원 정도 치는 거죠. 그래서 500ml 에코 물통, 550ml입니다. 550ml clear 에코. 요거는 주둥이가 이렇게 넓어가지고 가루 종류, 이런 프로틴 같은 거 탈 때도 저희 프로틴은 쉐이커 필요 없다 했잖아요. 물만 여기다 조금 담아갖고 갔다가 쉐이커 가방에서 꺼내서 요거 한 스틱, 프로틴 한 스틱 탁 넣어가지고 살랑살랑 흔들면 벌써 다 녹아서 없어요. 그러면 이제 딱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입구가 넓기 때문에 가루 같은 거 탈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아마도 얘는 품절이 날 겁니다. 품절이 날 거예요. 저희 촉을 <laughs> 제 촉이 똥촉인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얘는 품절이 빨리 날 거예요. 빨리 날 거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꼭 선주문해서 놓치는 일 없도록 여러분 하셨으면 좋겠고요.